오늘 기아 선발 김진우 선수 올 시즌 5경기 나와서 2승 2패, 평균 자책점은 3.30입니다. 2사의 주자 3루와 2루. 미트는 바깥쪽 바라보며 삼진! 오늘 기아의 선발 김진우 선수가 2사 3루와 2루 위기에 몰렸습니다만 박재상 선수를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스스로 위기 탈출하고 있습니다.
팔을 좀 내리게 되면 싱커가 좀 많이 휜다 그래요.
예. 김진우 선수가 이번 이닝 첫 아웃카운트 쉽게 잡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역시 떨어지는 볼 스윙 삼진아웃. 조동화 최정까지 KK. 이번엔 기아 선발 김진우 선수가 실점하지 않고 깔끔하게 틀어막고 있습니다. 종목이랑 상관없이 <laughs> 선발 김진우 선수를
말씀을 드렸지만 최정 선수도
중심 타선 김상현 선수가 빠지고 난 다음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홈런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크게 헛스윙 삼진아웃.
이시거든요.
예.
잘하셔야 돼요.
자, 큰 변화구의 스윙 삼진. 바깥쪽 떨어지는 볼 스윙 삼진. 다시 몸쪽을 파고들면서 헛스윙 삼진. 볼카운트 1-2. 느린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잔루는 1루였습니다. 오늘의 MVP 김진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경기의 백미 김정준 해설위원이 최정 선수와의 그 만루 상황 맞대결을 좀 상상해봤어요. 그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한테는 위기 상황이었고 또 최정 선수가 좀 잘 맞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을 많이 했었고요.
예.
좀 빠른 승부의 카운트에, 이렇게 빠른 카운트에 승부를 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볼볼 하는 것보다 그냥 맞는 그때 맞더라도 그냥 초구부터 무조건 들어가자라는 식으로 피칭을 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이렇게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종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본인이 굉장히 덩치도 있고요.
예.
성격도 되게 호탕한데요.
예.
본인이 좀 섬세하다고 생각하세요? 공을 던질 때.
마운드 위에서요.
마운드에서는 좀 섬세하다라는 생각을 하세요?
좀 이렇게, 예, 좀 그런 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민하시죠? 예, 그러니까 공을 던질 때 막 이렇게 공이 안 들어가면 막 그 공 하나에 계속 매달리는 좀 그런 경향이 좀 있으세요?
근데 너무 막 공 안 들어간다고 매달리고 그런 거는 그렇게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좀 신경이 어느 정도는 쓰이고 또 그 볼을 잘 들어가기 던지려고 좀 노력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투구를 보면 그동안 김진우 선수가 던졌던 슬라이더하고 좀 다르게 보였거든요. 저는 굉장히 각이 작고 이 슬라이더가 아니었는데 오늘 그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았어요.
예,
커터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그립 같은 걸 바꾸셨습니까?
예, 오늘 좀 슬라이더를 변형을 해서 좀 이 송은범 선수가 슬라이더 잘 던지잖아요. 그래서 송은범 선수한테 좀 배우고 또 조규제 코치한테 좀 어드바이스를 받아서 좀 오늘 이렇게 오늘 선발 나오기 전에 계속 연습을 했던 게 오늘 좀 좋은 슬라이더를 던졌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정말 그 슬라이더가 좋았고 최정 선수하고 다시 대결을 해도 최정 선수가 못 칠 것 같은 그런 슬라이더였는데 싱커는 요새 좀 어떠세요?
지금 오늘 솔직히 그 전에는 마음 먹은 대로 이렇게 제구나 이런 각도가 잘 안 나왔었는데 오늘 어느 정도 밸런스가 잡히면서 싱킹 패스트볼도 제가 생각한 만큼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예. 특히 김진우 선수 최근 5연패에 빠지면서 팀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연패 스토퍼 역할을 또 해줬어요. 김진우 선수가. 기분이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지그재그한 이 연패를 끊어서
<laughs>
네.
정말 좀 뭐랄까 오늘 두 발 쭉 쫙 펴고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너무 이 팬들에게 너무 아쉬운 경기를 많이 보여드려서 투수로서 너무 좀 미안한 마음이 되게 컸었는데 오늘 제가 또 마운드에서 진짜 저는 오늘 마운드에서 길 이닝을 생각 안 하고 하나하나 무조건 4회 내려와도 괜찮다, 3회 내려와도 괜찮다, 무조건 전력 피칭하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던 게 6이닝까지 이렇게 끌고 갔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6회는 조금 지치셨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5회 때부터 이 밸런스가 맞기 시작해서 좀 뭐랄까 몸에는 힘이 떨어진 것보다는 밸런스가 더 맞아서 힘이 났다고 해야 이렇게,
예. 공이 더 잘 가기 시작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제구나 이런 면에서 좀 더 점점 좋아지는 걸 제가 좀 느낀 것 같아요.
예.
자, 지금 몸 상태는 좀 어떠세요? 어깨가 안 좋아서 좀 늦게 스타트를 하셨는데 지금은 뭐 오늘 공 던진 거 봐서는 뭐 전혀 문제는 없겠지만 본인은 어떠세요?
일단 어깨나 팔꿈치는 거의 100% 다 이제 회복 다 됐고요. 이제 러닝 이런 부분도 제가 좀 많이 뛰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경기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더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